어? 뭐야? 찍고 있어? 아빠 나와? 아빠 나와? 아빠 안녕. 또 안녕하세요. 오늘은 나눔 농장을 갈 거예요. 어, 말도 안 끝났는데? 수호는 뭐 신을 거지?
여보세요. 어.
우와, 아침에는 진짜 거의 없던데. 수호야. 저 우리 맨날 집에 가는 길이잖아, 여기. 안수호?
어, 아빠. 아빠다. 안녕.
음.
안녕.
음.
물어봐봐, 입장.
입장권 같은 게 있어.
이거 샀어요?
아, 이게 이게 다 기본을 주는 거래.
아,
이게 평일에는 안 한대.
아, 그래요?
음. 저 삐약삐약이잖아, 삐약삐약.
이, 이, 이거를 얘들 주는 건가?
이거, 이거 저 친구들 주는 거야, 수호. 알았어? 친구들. 어, 그건 아니야. 이 가로.
응?
<laughs>
아니, 이렇게 해서, 이렇게 들고 있어야 돼. 이렇게, 어, 이렇게 들고 있어야 돼.
음.
어. <laughs> 또 해봐. 너 그렇게 던지면 어떡해? 엄마가 해볼까? 엄마가 이렇게 해볼까?
삐약삐약이 아 예쁘다. 아 예쁘다. 진짜 아 예쁘다.
어, 야!
어? <laughs> 야, 지금 친구한테 뿌렸어.
어떡해. <laughs> 얘네 포식하겠다. 내 친구 이렇게 됐어. 으이. 아, 막 간지러운데?
<laughs> 삐약, 삐약. 여기 개구리도 있다. 어이구. 저 개구리네. 이,
개구리.
개굴, 개굴. 개굴, 개굴. 음, 토끼네, 토끼.
멍멍 아니야.
깡총깡총. 소 깡총깡총 해봐, 깡총.
얘가 다시 내려오니까 제가 도망가시고. 나귀가 없을 때 잘 줬네. 그래서 깡총 토끼.
응? 그거 물린다. 얘 저 뒷발 맞으면 아파, 저거. 저 발치 맞으면 아파. 안녕. 사슴 안녕. 이렇게. 소리 지르지 마.
자, 이거 먹어봐 해봐. 자, 먹어봐. 너가 먹지 말고.
<laughs> 어, 네가 먹어.
오!
소, 소 좀만 가볼까? 자, 만나. 아빠가 해볼까? <laughs> 너 무섭지? <laughs> 그래, 나, 나, 나.
자, 수 해봐. 자, 안녕해.
너 무섭지?
<laughs> 쫄았어, 수호?
<laughs> 좀.
얘네 귀여워? 어, 토끼, 토끼 당근 줄까? 토끼 당근 먹어 해봐. 토끼야. 염소 줘볼까? 먹어. 어, 얘 먹었어. 또 해봐. 얘는 작으니까 할 수 있지. 얘 해봐. 먹어 해봐. 입에 있잖아. 다 먹고. 다 먹고. 소 해봐. 못 먹은 것 같은데? 귀여운데? 자, 수호도 해봐. 너 겁쟁이나 안 쫄이니?
어, 쫄보네 너. 센 척은 다 하고. <laughs>
소 이리 와봐. 오리.
수호 꽉꽉 해봐, 꽉꽉. 꽉, 꽉, 꽉. 응? 수호 꽉꽉. 이제 물린다 이제 코 이제.
소, 니가 숟가락 들고 다니니까 애들이 밥 주는 줄 알잖아.
밥 줘. 오리 밥 줘.
얘네 주고 얘가 저기 병아리 엎어버렸어.
아,
너 집 페이크잖아.
너 좀 빼.
주세요.
너 먹이 없어서 안 온다, 그치?
어디?
어, 너무 너무 나한테 막 이렇게 저돌적으로 오는데?
너 여보한테 안 가.
그래?
응.
얘는 헐, 헐, 우와, 색, 색깔 되게 이쁘다. 봐봐. 오, 새들 온다.
너 얘, 얘 뭐야, 얘, 얘, 얘 뭐야, 얘는. 너 뭐야?
어? 우리 털리고 있어, 지금? 얘네 왜 날라다녀? 소, 이리 와!
내가 잡고 있을게.
얘네, 얘네 털리고 있어, 우리.
어, 깜짝아. 너 뭐야?
새 왜 밖에 있어? 소, 이거 먹이랑 유인해봐.
<laughs> 잠깐.
서 이거 들고 있어봐. 손 잡아줘 내가. 자, 이거 들고 있어봐. 자, 이거 들고 있어봐. 오! 엄마도 무섭다. <laughs> 무서워. 어? 무섭다. 와, 수호!
그거 봐봐.
수호도 손에 해봐. 수호 손. 이렇게 해봐. 이렇게 해봐. 자, 먹어. 먹어. 내 손에도 있어. 먹어. 해봐. 어, 에이. 수호 이렇게, 이렇게.
오, 아빠 좀 불편해. 아유, 내가 계속 소름 돋아.
자, 너한테 와. 오, 와! 안수호 씨! 안수호 씨! 엄마 데려왔어. 수호 손 해봐, 손. 다 버렸다.
어, 들고 가져가.
어, 여기 있다. 뭐야? 얘들아, 먹어 해봐. 어, 오!
<laughs> 잘래, 잘래.
제 뒤에. 너 쫄았지? 오! 또 쫄았지?
근데 상어?
저 상어.
아, 상어죠, 상어. 아기 상어. 뚜루루 뚜루.
<laughs> 어, 얘 계속 먹고 있어.
이거 아까부터 있었어, 얘?
어, 있어요.
<clears throat>
어, 날라갔어. 더 볼까? 수호도 더 볼까? 띠용! 어, 얘네 먹는다, 이것 봐.
어, 봐봐, 어, 저거 봐, 저, 저거 봐봐.
수호 여기 봐. 얘네 먹어. 다 먹었어. 와, 저. 붕붕아? 어? 새... 없어. 얘네 줄 수 있는 게 없어, 이제.
이거 뭐야? 오, 깜짝이야. <laughs> 나도 놀랐네. 이거 뭐야? 어, 여기는 그냥 노, 놀이, 놀이터인가 보다.
자, 팔.
<laughs> 팔.
팔. 어, 옳지. 이렇게, 이렇게. 이쪽 팔. 옳지. 자, 이거, 이거 이렇게 하고.
<laughs>
자. 나무꾼이에요.
음, 일 잘하게 생겼다, 너.
저 나무꾼이에요.
음.
응? 엄마?
너 괜찮겠어? 언니? 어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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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다 먹었다. 어, 이제 그만 먹어. 어, 그만. 당근은 아닌데 먹어버렸네. 미안하다. 쏘리. 더 죽, 수호가 죽. 응. 어이구, 잘 먹는다.
응.
어이구, 잘 먹네. 됐다, 이제 그만, 그만. 됐다.
안녕하고 또 수호 안녕. 어.
어, 어, 또 있다.
오, 어이구, 어이구. 너도 얘도 본인도 위협을 느끼는 것 같은데?
어, 시커먼 친구. 응? 시커먼 친구도 줄까?
그냥 받아. 빡빡.
누가 소리 내는 거야?
응.
이만큼 남았어. 이만큼 남았어. 이거 먹어. 너무 조금 남았어? 근데 너 무섭다, 보리. 그만.
응?
다 먹었다. 없다, 이제. 미안해, 얘들아. 식량이 없어.
향이 나긴 한다. 꽃 향기가 나네.
나 지금 코가 막혔나 봐. 무슨 소리 할 거야?
엄마 저까지 갔다 와. 사진시키려고 저기 저까지 갔다 저기.
손, 손 씻으러 갈까? 또 손 씻으러 가자.
응, 아 이쁘다.
자, 이제 집에 가자. 또 팔 걷고. 걷고. 자, 손. 너 진짜 좋겠냐? 재밌, 재밌었지? 응? 토끼 이러고 있어.
벌 받는 거야, 얘네? 어머, 근데 너무 귀엽다.
<laughs> 이쁘게 써있다. 어? 너 돼지 봤었냐, 돼지?
기니피그네.
뭐지?
돼지. 그래서 마지막 오리 친구들 이제 안녕하고. 그냥 오리 안녕하고.
뭐야, 얘는 다 먹네. 아까 당근도 먹는 거 같아.
안녕.
맘마. 맘마.
아빠 손.
응. 맘마.
자, 가자.
엄마 손. 응. 아빠 빵빵.
아빠 빵빵. 자, 수호 안녕. 안녕. <laughs>
아빠 빵빵.